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강교수의 간호티비입니다. 간호조무사에 자주 출제되는 문제 알려드릴게요. 기초간호학에 자주 출제되는 문제입니다. 모유의 종류를 물어보는 것이 최근과 과거에 출제가 되었는데요. 초유는 분만 후 이, 삼 일 동안에만 분비가 되고 끈적끈적하고 황색으로 성숙유에 비해 색깔이 더 진하고 비중이 더 무겁고 인공영양을 하고자 하는 경우라도 초유를 먹일 수 있는 상황이라면 수유하는 것을 권장합니다. 성숙유는 초유 분비 후에 나오는 유즙으로 백색이나 약간 노르스름한 색을 띠며 단맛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더 많은 동영상을 볼 수 있도록 구독 눌러주세요. 강교수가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